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갓발키리 개조를 해서 한번 배틀을 할 거예요. 배틀 방식은, 아, 이름 까먹었다. 갓발키리 같이 뺀 거에 이거 알타크로노스 그거요. 이것도 알타크로노스의 그 드라이버고, 이런 식으로 풀 세트 맞춰서 겁니다. 이게 지금 보시다시피 레이어와 디스크 드라이버만 있고 프레임이 없어요. 그래가지고 프레임을 뺐는데, 네, 아빠가 만들어준, 네, 아빠가 만들었어요. 이건 저희 아빠가. 이 경기장에서 배틀을 할 겁니다. 가운데 정중앙에 빠지면 네, 거의 탈락했다 보시면 돼요. 자, 탑블레이드, 최강 탑블레이드 얘가 도와줄 거고요. 저 혼자 할 겁니다. 네, 보시기 전에 구독하기, 좋아요, 알람 버튼 한 번씩 더 꾹꾹 눌러주시면 감사하시겠고요. 자, 바로 종지로 가죠. 라운드 일, 쓰리, 투, 원, 고! 아, 잠깐만. 아, 얼음물에 담갔더니 엄청 차갑네. 아, 그리고 뭐랄까요, 여러분. 좀비. 첫 번째, 일 번, 조, 일 번 게임, 이 번 베이블레이드, 삼 번 만들기. 오. 네, 역시나 가볍게 내가 늦게 실수해서 갓발키리가 이겼네요. 그리고 일반적으로 돌 때 어떻게 도는지 한번 보시죠. 일 대 영, 현재 스코어 쓰리, 투, 원, 고! 샷! 그리고 잘 돌다가 한 군데에서 멈추죠. 이게 드라이버가 되게 짧아요. 그래서 이게 한번 드라이버에 축 부분이 아니라 이런 부분에 닿으면 바로 멈춰요. 이게 제가 잘못 만들었어요. <coughs> 한번, 한번 무한 경기장 따라해볼까 해서 따라해봤는데 이게 이런 식으로 됐어요. 이런 식으로 가운데 박은 다음에 가운데 박은 다음에 이런 식으로 돌려가지고 추진력을 받아서 돌리려고 했다가 안 됐습니다.
그래서 완전 공포의 지역이 됐어요. 제노 엑스칼리버와 배틀 한번 가보죠. 아, 아니, 탑블레이드와. 탑블레이드는 프레임을 장착할 수 없기 때문에. 아, 나이트메어 롱기누스를 소개하려 했는데, 아, 문구점에도, 아, 아, 한국에 출시돼서 그런지, 아, 문구점에 팔더라고. 아, 문구점에 팔아서, 어이, 왜 이게 이걸 설치해서, 아, 홈플러스에도 찾아봤는데, 없는 거야. 홈플러스에도 찾아봤는데 없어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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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한국 지금 사기쳐놨나, 뭐 대형마트에 다 있는 홈플러스에 있으면서 뭐 문구점에다가 정품을 내놨어 했는데, 했는데, 했어. 그래서, 그래서 결국엔 가격이 너무 비싸. 이만 이천 원이야. <laughs> 네. 그 금수저분들이면 살 수 있어요. 쓰리, 투, 원, 고, 슛! 슛! 크리링! 이겨라. 오케이. 가볍게 이 대 영으로 현재 스코어 이 대 영. 갓발키리가 가볍게 이기고 있어. 아, 참고로. 어, 뭐야? 어, 뭐야? 너 왜 움직여? 이게 고장나서 이런 식으로 가만히 있어도 가만히 있고. 아, 이런 식으로 슛하면 어떻게 돼? 이런 식으로 슛하면 어떻게 돼? 이거, 이거 더블 임팩트 각인가? 어쨌든 더블 임팩트 버전으로 해보도록 하죠. 뭐가 달라졌을까요? 궁금하긴 하네. 아니, 자꾸, 이게 되게, 보니까 스태미너형으로 하는 게 좋아요, 여러분. 슛! 슛! 아, 가운데 지옥탁에 빠졌다가 나와. 가운데 지옥탁에 빠졌다가 나왔어. 나 한 번쯤은 져줘야지. 네. 오이? 이거 무승부. 오 점짜리입니다. 이건. 다시 폐업을 감아주고, 블루스드롤처럼 할게요. 뭐 하면 좋을까요? 아, 그리고, 제가 배경도 좀 이런 거실이 아니라 좀 다른 걸로 바꾸려고 해요. 좀 제 책상이나 그런 거에 하려고 하는데, 아직 저는 그런 수준이 아니기 때문에 네, 바로 져버렸네요. 네, 그런 수준이 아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할 겁니다. 아, 근데 와, 어떻게 첫 판에 바로 시옷을 쏘자마자 바로 제가 그냥 어? 어, 내가 야, 내가 날라오는 걸 그냥 바로 딱 찍어버려가지고 어? 이게 지냐? 갓발키리가? 와, 갓발키리 지금까지 버스트 한 번도 안 왔는데 어떻게 지냐? 음, 나이트메어 롱기누스가 아니 솔직히 인간적으로 따져서 홈플러스가 이모한 홈플러스에 갔는데 나이트메어 롱기누스가 없는 거야. 그래서 문구점에 갔더니 갑자기 정품이 딱 하니 있어. 아니 이거 솔직히 너무하는 거 아니야? 아니 대형마트에는 수입을 그렇게 안 해놨는데 문구점에서 정품을 받아. 제발. 오케이, 갓발키리가 일단 더 오래 돌았어요. 사 대 사 대 일. 아니, 사 대 이인가? 아, 사 대 이. 버스트 피니시니까 사 대 이. 사 대 이고요. 네, 마지막 경기가 될 수 있습니다. 삼, 이, 일, 고! 슛! 슛! 일단 가운데 빠진 걸 구해주면서, 아, 가운데 또 빠졌어요. 아, 삼 대 사. 마지막 경기가 되라 했는데 삼 대 사예요. 여기서 만약 버스트 피니시가 난다면 갓발키리가 지는 거예요. 음, 어디 가냐? 과연 뭐가 있지? 잠깐, 여러분들 우회전으로 도는 건가? 이게 우회전이고 이건 아, 우회전 좌회전이 있네? 아, 그럼 저 좌회전을 할게요. 삼, 이, 일, 고, 슛! 아, 좌회전은 너무 약해. 좌회전은 너무 약해. 역시 난 우회전이야. 갓발키리도 우회전이다, 나. 갓발키리도. 그러니까 나도 우회전이야. 삼, 이, 일, 고, 슛! 슛! 총 소리 난다. 오, 거의 동시에 멈췄어. 무승부. 와, 삼, 삼 대 사로 계속 되냐? 아, 반말 써서 죄송합니다. 아, 열 살 넘는 성인분들, 아, 반말 써서 죄송합니다. 반말 쓰는 거 양해 부탁드려요. 삼, 이, 일, 고, 슛! 아, 잠깐, 잠깐. 이건 또 원슛이야.
삼, 이, 일, go, 슛! 아니, 왜 계속 못 쓰냐? 좀 카메라를 수정을 해야 할 것 같아요. 카메라 수정 좀 할게요. 카메라 수정 완료. Go, 쓰리, 투, 원, go, 슛! Go, 슛! 뭔데 이게? 이게 뭐라고? 아, 이거 삼천 원 주고 샀는데 거의 한 만 오천 원짜리 갓발키리 이기는 게 말이 됩니까? 게다가 또 만 오천 원짜리 알타크로노스까지 사가지고 삼만 원인데 삼만 원이 어떻게 삼천 원의 행복을 못 이겨. 삼천 원의 행복. 역시 탑블레이드는 최강이구나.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끝. 자, 보시기 전에 구독, 자, 마지막으로 구독하기 좋아요 한 번씩 안 눌러주신 분만 꾹꾹 눌러주세요. <coughs> 자, 그리고 조회수 골든 프레디 만들기 영상 조회수 구백, 이백 회 감사드립니다. 자, 지금까지 이천십팔 년도 이월이 다 돼가는, 이월이 돼갔죠? 이월이 다 됐죠? 이월도 다 되고, 네, 지금까지 유튜브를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다음 주에도 활기, 이렇게 활기찬 영상 모습으로 보도록 하죠. 자, 오, 오늘 영상 여기서 끝!